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이 말씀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바라보며 나의 판매를 저 위에 놓아 모든 음식을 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눈은 나의 화살이 내게 닥치매 나의 혀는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거룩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핀자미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리라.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 채찍으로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기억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물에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돛이 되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 자가 결국 젖는 자를 격려하기를 적었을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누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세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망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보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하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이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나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지만 나의 말은 나를 알아듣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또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친구 엘리바스의 발언에 대한 욥의 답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욥이 친구들에게 조금은 화가 난 것 같습니다. 이십일 절 상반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죠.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이십이 절 말씀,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그리고 이십칠, 이십삼 절 말씀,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그리고 마지막 이십칠 절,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라는 <coughs> 그런 말씀을 통하여 욥이 이 친구들에게 조금은 화가 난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무엇이 욥으로 하여금 이처럼 친구들에 대한 실망과 좌절감을 갖고 있었을까요? 우리가 이미 욥기 말씀을 통해 욥의 신앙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은 참으로 대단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사탄에게 그와 같이 온전하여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없더라라고 자랑하실 만큼 욥의 신앙은 참으로 대단했습니다. 욥의 신실함은 모든 것을 다 잃고 온몸에 병에 걸려버린 채 질그레 조각으로 자신의 몸을 긁고 있는 그런 비참한 상황에서도 빛이 났습니다. 아내의 하나님을 향한 원망에도 불구하고 아내를 향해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하도 받지 아니하겠느냐며 모든 일에 입술로 범죄하지 않는 욥의 의연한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아, 욥의 진정한 친구들의 모습 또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고통과 역경의 그 순간에도 발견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던 그 욥 집안의 급작스런 그 몰락은 당시 신문의 일면을 뒤덮는 만큼 아주 커다란 사건이었습니다.
욥의 이러한 근황을 들은 친구들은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이 소식에 만사를 제쳐두고 욥에게 달려왔습니다. 설마 하며 달려왔던 이 친구들은 눈앞에 펼쳐진 그런 욥의 비참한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의 눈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이 욥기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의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친구의 비참한 모습에 자신들의 옷을 찢어버리고 재를 뒤집어 쓰고, 그것도 하루나 이틀이 아닌 칠 일 밤낮을 욥의 곁에서 앉아 땅에 주저앉아 있는 그런 친구들의 모습을 묘사한 이 구절을 통해서 욥에 대한 친구들의 우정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니까 욥은 이런 친구들을 향해 분노를 참지 못했습니다. 욥의 처참한 이 모습에 무어라 위로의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침묵으로 곁에서 같이 아파하던 친구들을 향해 욥은 자신의 심정을 토로하였죠. 아내에게조차 의연한 모습을 보였던 욥은 친구들에게 자신의 솔직한 그 심정을 말했는데 얼마나 그 현재 상황이 <coughs> 고통스러웠는지 자신의 그 생일을 저주하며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왜 태어나서 이 같은 고통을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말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욥기 삼 장의 말씀이죠. 참으로 인간적이고 그런 솔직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욥의 말에 엘리바스가 바로 반박을 하죠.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시기에 분명 네가 욥 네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죄 때문에 벌을 받게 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찾는 사람에게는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기에 지금은 고통에 굴복하거나 또 원망하지 말라는 그런 충고를 하게 됩니다.
지극히 어찌 보면 타당한, 타당한 말이죠. 죄를 지었다면 벌을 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고 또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심이 맞습니다. 그런데 엘리바스의 이같이 보편 타당한 충고는 오히려 욥에게 커다란 그 상처를 주고 말았습니다. 그러기에 서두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너의 친구를 팔아 넘긴다 등 그런 과격한 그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십사 절 말씀에서 욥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던 욥은 친구들로부터 어떤 충고를 받기보다는 친구들의 진정한 위로와 위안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릴지라도 친구 너희들만은 나를 욕하지 않고 사랑으로 나를 품어줄 것이라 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이러한 비참한 상황에 놓여있는 자신을 향해 네가 이렇게 된 것은 죄 때문이라는 게 구태의연한 충고는 오히려 반감을 일으켰습니다. 그러기에 욥은 방금 전에 자신이 한 말에 대해 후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했죠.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그리고 그는 친구들을 향해 너희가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조목조목 나열, 나열해 보라고 하며 자신의 무죄함을 향해 이십칠 절 마지막 이렇게 삼십 절 말씀 이렇게 고백하죠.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려며 친구들에게 소리를 높이는 욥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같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인간관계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그 충고가 지극히 타당한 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은 오히려 욥의 그 마음에 비수가 되어 꽂혀버렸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다름이 아닌 엘리바스의 말에 그 사랑과 상대방에 대한 그런 배려와 사랑이 결핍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내에게조차 자신에게 참담한 심정을 말하지 않았던 욥은 자신을 찾아와서 곁에서 자신의 고통을 함께 하려는 친구들에게서로부터 위안을 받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엘리바스는 욥의 이러한 그런 마음과 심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욥에 대해 정죄를 하였죠. 친구 간의 충고는 어찌 보면 참으로 소중합니다. 부모님들이나 또 배우자가 하지 못한 충고는 친구가 할 수 있죠. 그런데 친구의 충고가 진정이 되기 위해서는 그 사랑이 밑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이 없는 그 충고, 즉 상대방에 대한 진정한 이해와 그의 모든 것을 품어줄 수 있는 사랑이 없는 충고는 상대방의 그 마음을 후벼파는 비수요, 어찌 보면 비난이라는 사실입니다. 옛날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옛날 옛적에 박상근이라는 그런 푸죽간 주인이 있었습니다. 한 양반이 와서는 이놈 상근아, 고기 한 근만 썰어주거라 하자 이 푸죽간 주인은 예 하며 고기를 썰어 주었습니다. 잠시 뒤 또 다른 양반 한 반이 와서 이복의 박서방 고기 한 근만 썰어주게나 라고 하자 푸죽간 주인은 역시 예 하며 고기를 썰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한 근인데 이번에는 처음 주문한 고기와 고기의 두 배 크기로 썰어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난 첫 번째 손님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똑같은 한 근인데 왜 저 사람의 것은 내 것보다 크냐 이놈아 라며 <coughs> 그러자 주인이 이렇게 대답했죠. 그 고기는 상근이가 썰었고 이 고기는 박서방이 썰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렇게 답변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속담이 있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오는 말이 곱다라는 그 속담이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의 가장 근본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인간의 사랑의 결정체였습니다. 수직과 수평이 교차하는 십자가는 수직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시 회복한 인간의 관계를 나타냈다면, 수평은 바로 우리의 좌우의 양손에 닿은 내 이웃과의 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면 당연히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히 임해야 하며, 바로 이 사랑은 바로 우리의 좌우 사람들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말 속에는, 우리의 행동 속에는 늘 상대방에 대한 이 사랑이 배어 있어야만 합니다. 상대방에 대한 사랑은 그 사람의 상황과 그 사람 자체를 이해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오늘 성도님들이 바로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되었다면 욥에게 어떤 말을 해주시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지인들이나 또 친구들이나 가족들 중에, 친척들 중에 욥처럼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실 수 있나요? 욥을 이해하기보다는 욥을 정죄하는 엘리바스가 아니라 욥을 이해하고 사랑하며 욥을 품어줄 수 있는, 위로해 줄 수 있는 엘리바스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이 땅에서 살아가실 때에 분명 여러분들의 도움의 손길에 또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에 힘이 되고자 하는 그런 주변의 사람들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뿐만 아니라 사람의 위로를 얻고자 하는 분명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그 사람들을 기도해 줄 수 있는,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랑으로 보듬어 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또 입술과 행동 가운데 충만히 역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시되 <coughs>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시며 죽기까지, 죽기까지 사랑하신 당신의 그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보혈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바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하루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주님의 그 사랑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나의 입을 통해 다른 누군가에게 비수를 꽂았다면, 나의 행동을 통해 다른 누군가에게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면 하나님, 저희들의 죄를, 저희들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또 상처받은 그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이 새벽 주의 전에 모여서 또 영상을 통해 간절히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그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 <coughs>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사 하나님의 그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과 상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